남편이 저랑 살고 살 빠졌대요. 남편은 밥파인데 저는 반찬파라 그동안 제가 밥을 딱 1인분만 퍼줬거든요. 근데 이제 1.5인분 퍼줘도 되겠어요. 보아르 다이닝 저당밥솥이 생겼거든요. 먹던 양 그대로 당과 칼로리는 3분의 1 낮췄는데 밥맛까지 좋아요. 매 끼니 저당밥솥으로 탄수화물 약 33% 낮추어 섭취하면 1년간 탄수화물을 줄일 수 있다니 믿겨지시나요?
햄버거 307개나.
밥 한 공기 작아 보여도 매 끼니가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들어요. 밥솥만 바꿔도 건강하고 날씬한 집밥 생활이 쉬워지는데 안 할 이유 없겠죠? 보아르 다이닝 저당밥솥은 조금 달라요. 물량 상관없이 당질 추출 가능하고 뜨거운 트레이 꺼낼 필요 없이 바로 섭취 가능해요. 내부가 모두 304 스텐이라 코팅 벗겨질 일 없고 위생적이고요. 저렴한 얇은 스텐이 아니라 소리 들리시죠? 최상의 내솥 두께 적용했어요. 최대 6인분까지 용량도 넉넉하고 눈금 표시가 있어 밥 지을 때 물량 고민 안 해도 돼요. 저당 트레이에 타공이 있어 바로 쌀 담아 세척해 넣으니 진짜 편하고 식세기 사용까지 가능하답니다. 근데 건강한 밥이라고 맛없으면 소용없잖아요. 곡선 모양의 내솥이 회오리 열류 순환을 일으켜 밥 전체가 고르게 익고 당질이 효과적으로 분리되도록 설계됐대요. 밥솥 하나로 찜 요리, 요거트, 베이킹까지 가능하니 완전 만능템이랍니다. 밥 좋아하는데 양 줄이는 게 힘드셨던 분들, 당뇨 혹은 건강 생각해서 당을 줄이고 싶으셨던 분들, 그리고 저희처럼 맞벌이 부부지만 피곤해도 건강한 한 끼 챙겨 먹고 싶으셨던 분들은 보아르 다이닝 저당밥솥으로 쉽게 건강 챙겨보세요.